안녕하세요, 쿨엔조이입니다. PC 케이스 시장에서는 다양한 디자인과 더불어 나무와 같은 다양한 소재를 활용한 제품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어항 케이스는 아직까지도 PC 케이스의 주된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어항 케이스라고 하면 power supply가 하단이 아닌 메인보드 뒤편에 위치하는 dual chamber 구조가 근본으로 여겨지지만 십만 원 이하의 가격대에서는 흔치 않은 편이죠. 쿨러로 유명한 pc쿨러에서도 쿨러 외에도 케이스를 출시하고 있는데 이전보다 크기를 키워 호환성이 높아진 가성비 어항 케이스를 선보였습니다. 그것도 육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으로 말이죠. pc쿨러의 CPS C3 T 칠백 케이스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형의 어항 케이스인데요. 측면뿐 아니라 전면도 모두 강화유리로 되어 있으며 하단에는 pc쿨러의 특징인 삼각형 포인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상단에 씨피에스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로고 디자인이 살짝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화이트 단일 모델로 출시하여 가성비 화이트 피씨를 구성하려는 분들에게 알맞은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측면은 cooling fan의 흡기를 돕고 파워의 발열 해소에 유리하도록 통풍구가 잘 뚫려 있습니다. 상단과 하단에도 마찬가지로 통풍구가 뚫려 있으며 자석으로 부착되는 먼지 필터가 부착되어 있네요. 아이오 포트는 상단에 위치하며 유에스비 타입 C 포트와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를 갖추고 있어 빠른 전송 속도를 지원합니다. 케이스의 크기는 깊이 사백이십 밀리미터, 폭 이백팔십오 밀리미터, 높이 사백 밀리미터를 가진 middle tower 케이스인데요. 이전에 출시했던 씨쓰리 티 오백보다 크기가 커져 부품 호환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메인보드는 아이티엑스 사이즈부터 에이티엑스 사이즈까지 장착할 수 있으며 CPU 쿨러는 백칠십오 밀리미터까지 장착 가능하고 그래픽카드는 최대 사백 밀리미터 길이까지 지원해 대부분의 고성능 그래픽카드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후면 커넥터 메인보드 장착을 지원하는데요. 내부가 잘 보이는 어항 케이스는 선정리가 중요한데 후면 커넥터 보드를 사용하면 더욱 깔끔한 시스템 구성이 가능해서 어항 케이스의 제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랭 쿨러는 상단과 측면 하단에 최대 삼백육십 밀리미터까지 장착이 가능하고 cooling fan은 상단과 측면 하단에 각각 백이십 밀리미터 세 개, 백사십 밀리미터 두 개까지 장착할 수 있고 후면에 백이십 밀리미터 한 개 장착이 가능합니다. 기본 팬은 조명 연동이 가능한 에이알지비와 풍량 조절을 지원하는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측면에 세 개, 후면에 한 개 장착되어 제공됩니다. 특히 측면 세 개는 reverse fan으로 보다 깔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측면 안쪽을 보면 파워가 메인보드 뒤에 자리 잡는 dual chamber 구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장 장치는 에스에스디 두 개와 하드 한 개를 동시에 장착이 가능한데 장착할 수 있는 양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네요. 아쉬운 점은 우측면 cooling fan 흡입구 쪽에 별도의 먼지 필터가 없다는 점과 아이오 포트가 상단에 있어 책상 위에 올려두고 쓰는 어항 케이스 특성상 포트를 이용할 때 약간의 불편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pc쿨러 CPS C3 T 칠백 ARGB 화이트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육만 원대라는 저렴한 가격과 어항 디자인, 그리고 기본에 충실한 구성까지 화이트 피씨를 구성하려면 여러모로 비용 부담이 커지기 마련인데 이 케이스는 그러한 분들에게 가성비로 추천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쿨엔조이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